자, 여기서는요, 이차 함수하고 우리의 베프 이차 방정식. 이차 함수는요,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고요. 이차 방정식은 y에다 영 넣은 거예요. 다른 점이 있다면 그냥 y 자리에 영을 넣은 거죠. 맞죠? 그러면 근데 뒤에 식이 똑같다고 생각해봐. 뒤에 식이 똑같아. 그럼 의미하는 게 뭐냐? 얘는 이런 곡선 위에 있는 모든 점이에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근데 얘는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요. 그럼 얘는 바로 이 두 점이에요. 이거는 소 전체, 소 한 마리 전체. 얘는 소 족발 네 개, 소 족발 네 개인가? 네 개, 족발 네 개, 딱 일부분. 왜? y 자리에 영 넣었잖아. y가 영일 때의 x값이 궁금한 거잖아. 방정식이라고 하는 게 높이가 영일 때의 x값. 그게 해거든요. 그럼 얘는 x가 주어짐에 따라 높이가 다 달라요. 그래서 그때그때 점이 찍히는 거예요. x가 일이면 일, 얼마다 해서 점이 찍히고, 이면 이, 얼마다 점이 찍히고, 그러니까 점이 다, 다 되게 많아. 무수히 많아. 무수히 많은데 얘는 x축과 만나는 점이 되는 거죠. x축과 만나는 교점의 값이 바로 이 방정식의 해다. 왜? y가 영일 때의 x값이니까. 이 두 근이 만약에 알파랑 베타로 쳐보세요. 그럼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가 되는 거예요. 그럼 너네가 함수랑 방정식은 무슨 관계입니까? 라고 하면은 이차 함수는 곡선 위의 모든 점을 얘기하지만 이차 방정식은 그 중에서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얘기하는 것이다. 이것만 말할 수 있으면 되는데 이게 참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해도. 자, 이차 방정식은 뭐냐? 이차 함수를 그려서 이차 함수의 x절편, 이거를 해로 갖고 있는 거예요. 해를 x절편을 해로 갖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지금처럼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지만 얘들아, 이차 함수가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거든? 그러면 해가 몇 개인 건가요?
어, 두 개죠. 서로 같은 두 개. 한 개라고 하지 않아요. 이제 고등학교 때는요. 서로 같은 두 개. 아까는 서로 다른 두 개. 이건 서로 같은 두 개. 근데 만약에 이차함수가 이렇게 안 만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차함수에 해가 있나요? 없나요? 만나는 교점이 없잖아요. 아까는 두 개, 서로 다른 두 개, 얘는 서로 같은 두 개, 얘는 없다. 없다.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 파, 어, 근의 개수가 되는 거죠. 이차 방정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근을 갖는 게 아닙니다. 이차 방정식은요, 때로는 서다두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도 하고요. 때로는 서로 같은 두 실근을 갖기도 하고요. 때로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기도 해요. 허근을 갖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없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수는 없다. Exist 아니다. 안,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게 서다두실이겠죠? 서다두실. 서로 다른 두 실근. 얘는 서로 같은 두 실근. 이차 방정식이. 얘는 서로 다른 두 허근. 자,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누가? 이차 방정식이. 얘는 서로 같은 두 실근 갖는다. 중근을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요. 얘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고 얘기하죠. 그럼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 그냥 두 개, 한 개 연계하면 좋은데. 그러니까 말이야. 내 말이. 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얘들아, 이거는 판별식 D가 어떻다는 거죠? 여기서 판별식 구할 수 있잖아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우리의 판별식. 난 너를 판별하겠어. 이것만 보면 돼. 이게 뭐란 얘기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영보다 큰.
그렇지. 영보다 큰 거고. 얘는요? 같은 거고요. 얘는요? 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차식만 딱 봐도, 이 차 함수만 딱 봐도 알 수 있는 거죠. 얘 대신에 영만 체인지 해주면, 딱 영을 넣으면 이 차 방정식이 되거든요. 그럼 얘네들의 판별식 가지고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가지고서 얘네가 두 점에서 만날지 아니면 한 점에서 만날지 안 만날지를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네 얘기를 했는데 지금 내가 너무 많이 가긴 했네요. 내가 내용을 아예 한꺼번에 다 해드리고 있거든요. 백칠십육 쪽을 두 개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일 번, 이 번을 한꺼번에 하는 겁니다. 지금 일 번, 이 번을 한꺼번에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자, 정리할게요. 한 번 더 마음속으로 마인드맵 그려봅시다.
이차 함수는 이렇게 생겼고 거기 y 자리에다 영만 넣으면은 이차 방정식이야. 그러면 자네 이차 함수하고 이차 방정식의 관계를 말해보게 라고 하면 이차 함수 위에 있는 점 중에서 y가 영일 때의 점, 즉 이차 함수의 x절편이 이차 방정식의 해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완전 깔끔한 거죠. 피에스 I love you처럼 여러분 이거 완전히 명언으로 외워놓으셔야 돼요. 이차 함수의 x절편이 이차 방정식의 해이다. 네? 자, 그러면은 아예 그 밑에 거까지 다 하도록 할게요. 그림을 그렸을 때 이차 함수가 여섯 가지로 그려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한 점, 한 점, 안 맞나? 안 맞나? X축입니다. 다 X축이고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예요. 이럴 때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일 때는요, a가 뭐란 얘기죠? a가 양수일 때가 되는 거죠. 그래서 표를 직접 그릴 수가 있어요. 여기는 위에 거는 a가 양수일 때다. 이 밑에는요, a가 음수죠. 맨 앞에 있는 이차항 계수가 음수일 때 a가 음수일 때다. 그러면 얘 만나는 교점이 몇 개니? 두 개예요. 그럼 이 라인은 d가 뭐란 얘기죠? 영보다 크다. 이게 둘 다 마찬가지예요. 둘 다 다 d가 영보다 큰 거예요. 자, 얘는 한 점에서 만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d가 뭔 거죠? 둘 다 영이에요. 얘 둘 다 안 만나요. 안 만나면 d가 영보다 작다. 한마디로 실근이 없다. 만나는 교점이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어요. 여섯 가지 경우를 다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내가 물어볼 거야. 너네한테 한 가지 물어보면은 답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자, 정윤아. 어떤 이차함수가 나왔는데 그 이차함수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차함수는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플러스 씨예요. 자, 그렇다면 a는 부호가 뭘까요? 음수. 여기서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부호가 뭘까요? 써버렸어 벌써. 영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지원아. 이런 식이 있었어요. a는 뭘까요? 양수고요. 어, 내가 여기를 이 번으로 썼네요. 정신이 오락가락 하고 있어 지금 얘들아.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뭘까요?
그렇죠. 왜? 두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너무 잘하셨습니다. 영보다 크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하나만 더 해볼까? 아, 두 점인데 하나밖에 안 칠했네. 뭘 해야 되는 거니? 이거 할까? 자, 지원아. A는 부호가 뭐죠?
영, 음,
어, 미러볼록이니까. 그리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영보다 커요.
그래도 두 점 만나는 거니까 영보다 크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